근나 씨, 오늘도 진짜 너무 잘했어요.
네. 정말요? <laughs>
음, 오늘 제가 준비한 동작은 여기까지였는데 너무 잘해서 올라가서 씨팅 버드까지 갈게요.
네. 헉, 클라이밍으로 올라가나요?
와, 똑똑해. 맞아요. 클라임으로 올라가서 위에서 씨팅 버드를 할 거예요.
네. 네.
일단 제가 먼저 시범 보여줄게요.
네.
우리 지난 시간에 오른쪽 다리 걸고 왼쪽 다리 바닥 쓸면서 돌았어요.
네.
그대로 엉덩이 올리고 다시 오른손 위로 잡고 왼손 밑으로. 오른쪽 오금, 왼쪽 오금, 왼손 놓고 짠!
네.
할 수 있죠?
아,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, 할 수 있어요. 우리 엉덩이 올라가서 오른손, 왼손 한 번 더 잡아줘야 돼요.
도전!
자, 오른발.
도와주세요.
네, 오른발. 그치? 왼발. 오른손 위로 잡고 왼손, 음, 오른손 위에 더 위로, 오른손 더 위로 잡고 옳지, 몸 밀어내면서 오른쪽 오금.
우악! 얘 잡고
옳지. 자, 왼손 놔야 돼.
성공! 아! 성공! 짠!
진짜 한 번에 끝내려고 이를 안 물었구나.
네. 아, 왜냐면 여러 번 하면은 더 아프기 때문에.
지금은 제가 도와줬으니까 이번엔 근나 씨 혼자 해볼 거예요.
네. 네. 근데 이게 착지할 때 어떻게 착지해야 돼요?
어. 네, 안 그래도 그 얘기를 지금 하려고 했어요.
네.
근나 씨 방금 너무 잘했는데 그렇게 착지하다가는 잘못 착지하면 발가락 골절이 될 수도 있어요.
아.
어, 폴은 착지가 정말 중요한데요. 착지할 때도 배에 힘을 주고 두 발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양손으로 폴을 꽉 잡고 배에 힘 주고 사뿐히 착지하는 게 좋아요.
네. 푸니. 네.
대부분 내려가려고 손을 먼저 놓으면서 점프를 뛰는 경우가 많거든요.
네.
그때 많이들 다치세요.
아.
발가락 하나 다치면 정말 불편해요.
골절 돼보신 적 있으세요?
저는 없는데 주변에 종종 봤거든요.
<laughs> 아, 정말요? 그럼 조심해서 해볼게요.
음. 조심해서 배에 힘을 주고 두 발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손은 절대 놓지 마세요.
네. 네.
하실 수 있습니다.
어, 어려운데? <laughs>
자, 아니야, 할 수 있어. 자, 이거 하고 집에 가자.
네.
가자. 옳지. 옳지, 오른쪽 다리. 옳지. 오른손 위에. 으악.
오른손이 위에요? 방금 왼손이 위에 있었어요?
네. 네.
아,
올라가서 손을 한 번 더 다시 잡아줘.
한 번 더.
음. 돌면서. 우리 너무 안 돌았어.
아, 돌면서 손 한 번 더 바르고 올게요.
응. 네.
해볼게요.
자, 스핀 주면서 클라임 up. 옳지, 엉덩이 쭉 올리고 오른손 위에.
오른손이 위에?
응. 자, 몸 밀어내면서 오른쪽 오금. 옳지. 오금으로 꽉 잡고. 자, 어, 무서우면 그냥 안 나, 옳지.
오금을 잡고 멈춰버렸어요.
자, 제가 돌려줄게요.
성공.
오, 잘했어, 잘했어.
사뿐히 내려왔어요.
어, 사뿐히 착지까지 너무 잘했어요.
성공. 아, 네?
근나 씨, 오금 괜찮아요?
근데 지금 온몸에 힘이 다 들어가가지고 지금 오금 굉장히 빨개지고 옷도 지금 다 묻었어요, 이거.
응, 오금은?
오금이 여기 멍이 지금 살짝 들고 있는데 괜찮나요?
너무 아프죠? 뜨겁죠?
네, 화끈화끈해요.
이렇게 어, 화끈화끈하고 빨갈 때는 집에 가서 샤워하실 때 최대한 차가운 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음, 네.
여기 따뜻한 물이 닿았을 경우 정말 더 불날 것 같아요. 뜨겁습니다.
정말요?
어, 차갑게 아이싱 해주시는 게 붓기도 더 빨리 가라앉고 조금 더 괜찮아질 거예요.
네. 아, 네. 날씨도 더우니까 찬물로 샤워할게요, 오늘은.
<laughs> 알겠어요.
네.
어, 오늘 정말 너무 잘했어요.
정말요? <laughs>